분들이 행복해 하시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가을은 왜 울긋불긋 아름답게 단풍이 들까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만남보다도 이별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만날 때보다는 이별할 때 어떻게 이별을 하느냐가 참 중요한데, 가을은 낙엽이 지는 계절이죠. 낙엽이 지고 그 낙엽들이 웃어서 이 땅에 걸음이 되어주고 또 이 땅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 정말 울긋불긋한 그 모습으로 이 세상을 떠나야 되기 때문에 정말 아름답게 이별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멋진 단풍이 저는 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간관계도 사람의 관계도 만남 그것을 정말 결과적으로 훌륭하게 만들어내려면은 아름다운 이별을 해야 돼요. 아름다운 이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무대가 끝난 다음에 아름다운 이별을 하고 아름다운 헤어짐이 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여기 이제 내외빈 우리 서산시장님을 비롯해서 수덕사 지원 군수님도 오시고 이렇게 다 했는데, 내외빈 소개는 우리 그 사회자께서 다 하셨, 하신 걸로 예, 말씀을 저는 이렇게 전하고, 노래를 그래도 조금 해야 되나요?
와, 특별한 선물.
네. 아닙니다. 저 사실은 이게 제가 노래를 하다 보니 저기 음, 삼 년 만에 음악회를 하다 보니까 감이 떨어져가지고요. <laughs> 정말 아이고 이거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이게 그 노래 연습 전혀 못했고, 이제 가을이라서 제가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가을은 울긋불긋하고 아름다운 이유가 그 이별을 아름답게 해야 돼서 그렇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데, 제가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노래 중에 오늘 무반주입니다. 무반주로 그냥 내 마음 갈 곳을 잃어라는 노래 있죠? 그냥 무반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리버브 살짝 넣어주실래요? 이건 또 아니요. <laughs> 살짝만 넣어주시죠. 자, 이제 가, 가을입니다. 가을엔 가을엔 떠나지 마라 낙엽지며 서 차라리 하얀 겨울에 떠나요. 눈길을 걸으며 눈길을 걸으며 옛일을 잊으라. 거리에 어둠이 내리고 안개 속에 가로등 하나 비라도 구리 내려버리면 내 마음 갈 곳을 잃어. 가을엔 가을엔 떠나지 마라. 차라리 하얀 겨울에 떠나요.
애가 다 끊어졌습니다. 앵콜 나올까봐 미리 서둘러 내려가시는 우리 도신스님, 무반주라 더 특별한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도신스님 사랑하는 만큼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근데 큰일 났어요. 차라리 하얀